계속해서 대구에서 전해드립니다. 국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환자가 18명으로 늘어난 가운데 대구 경북에서는 확진자가 없습니다. 대구시는 확진자와 접촉한 사람과 의심 신고자, 중국 우한에서 입국한 전수감시 대상자 등 46명을 관리 대상으로 정해 증상이 있는지 관찰하고 있고 경북은 98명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전파를 막기 위해 역과 터미널 같은 다중이용시설에서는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곳곳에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하고 도시철도 역과 전동차는 매일 소독하고 있습니다. 권윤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마스크를 낀 승객들이 버스에서 내립니다. 대구와 전국 곳곳을 잇는 시외버스가 오가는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에는 며칠 전부터 승객의 체온을 재는 열화상 카메라가 등장했습니다. 버스 회사 직원이 열이 나는 승객을 발견하면 보건소 진료를 받아볼 것을 권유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역사회로 옮겨오지 않도록 버스 내부도 매일 소독합니다.
좀 사람 모이는 데는 이거 뭐 손에 바르는 거 다 있어요. 서로가 이거를 조심해가지고 이제 물리쳐야죠. 우리가 진짜 요만한 세균한테 진다는 건 말이 안 되죠.
대구 도시철도 동대구역과 아양교역에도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하고 열이 많이 나는 승객에게 마스크를 줍니다. 역사마다 에스컬레이터 손잡이를 수시로 닦고 회수한 승차권은 매일 소독한 뒤 사용합니다. 손 소독기와 발 소독판도 설치했습니다. 운행을 마치고 차량 기지에 들어온 전동차는 내부를 구석구석 소독합니다. 일주일에 3번 정도 하던 소독을 신종 코로나 확산 이후엔 매일 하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을 위해 가지고 매일 2회 이상 객실 내 손잡이라든지 선반 지지대 또는 그 바닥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늘면서 이 지역사회로 바이러스가 옮겨지지 않도록 하는 방역 활동이 한층 강화됐습니다. MBC 뉴스 권윤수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신세계와 현대, 롯데, 대구 등 지역 백화점도 오는 10일 문을 닫습니다. 일부 백화점은 영유아와 임산부 같은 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문화센터 강좌도 휴강합니다. 또 영덕군과 울진군은 각각 오는 20일과 27일부터 열기로 한 대게축제를 연기 또는 취소했고 한국중등축구연맹전과 영덕 꿈나무 축구 페스티벌도 취소했습니다.
앞서 전해드렸듯이 오늘부터 마스크와 손소독제를 사재기한 생산자와 판매자는 처벌을 받습니다. 기획재정부는 합동 단속 인원을 180명으로 늘려 오늘부터 4월 말까지 보건용 마스크와 손소독제 사재기 행위를 단속합니다. 적발될 경우 최대 징역 2년 이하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보수 정치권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쪽은 통합의 속도를 내고 있고 또 한쪽의 극우 성향 태극기 부대는 잇따라 신생 정당을 만들고 있습니다. 정치적 지향점이 서로 달라 따로 갈 가능성도 적지 않아 보입니다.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자유한국당에서 탈당한 김문수 전 의원이 자유통일당을 창당했습니다. 광화문 집회를 주도하며 아스팔트 우파로 불리는 전광훈 목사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범보수 진영이 참여하는 통합 논의에는 참여하지 않고 독자적인 정치 세력 구축을 노리고 있습니다.
흐리멍텅한 중도 실용주의 타협정신으로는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건져낼 수가 없습니다. 정치 풍토를 쇄신하겠습니다.
태극기 부대의 또 다른 한 축인 우리 공화당 역시 보수 진영의 혁신통합 추진위 참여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탄핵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채 통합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자유한국당이 하나의 가두리 안에 다 모아가지고 될 문제가 아니다. 나는 우리는 그래 보는 거고, 그래 보면은 뭐 어차피 연대 카드로 갈 수밖에 없지 않냐 이래 보는 거죠. 그도 저도 안 되면은 우리는 뭐 각자 도생합니다.
혁신통합 추진위가 중도 확장을 위해 안철수 전 국민의당 대표도 통합 대상에 넣고 있지만 안 전 대표도 독자 생존을 선택했습니다. 한국당 대구경북 의원 중에는 공천을 받지 못할 경우 탈당 의사도 내비치고 있습니다. 극우 성향의 신생 정당에 합류해 지역에서 한국당과 맞대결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극우로 불리는 태극기 부대가 창당으로 몸값을 올려 보수 통합에 나설지 독자 생존을 선택할지 보수의 가장 큰 지지 기반인 대구 경북 총선의 중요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재한입니다.
대구 달성군 국가물산업클러스터에 3개 기업이 옮겨옵니다. 무선 원격 검침 기술을 개발한 기업과 관로 검사 장비를 생산하는 기업이 경기도에 있는 본사를 국가물산업클러스터로 옮깁니다. 수도관 누수 감지 기술을 가진 대전의 한 업체는 국가물산업클러스터에 새 공장을 짓기로 했습니다. 세 개 기업이 대구 투자를 결정하면서 국가물산업클러스터 분양률은 54%가 됐습니다.
우리복지시민연합과 장애인 지역 공동체 등 11개 지역 시민단체는 공동성명을 내고 운영 전반에 걸친 비리로 폐업을 앞둔 대구 이주여성인권센터에 대한 철저한 경찰 수사와 신속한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이주여성인권센터에서 일어난 비리가 차명 계좌를 통해 비자금 조성으로 이어졌다며 자금 유용과 비자금 조성, 사용처 등을 철저히 수사해 관련자를 엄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대구시와 여성가족부는 이주여성 지원 공백을 메우기 위한 후속 대책을 마련하고 공익제보자 보호 프로그램을 만들어 공익제보를 활성화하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재단법인 문화엑스포는 경주엑스포의 상징인 경주타워의 표절을 인정하고 원설계자의 명예를 회복시키기로 했습니다. 문화엑스포는 지난 2004년 공모전을 통해 경주타워를 디자인한 유동룡 건축가의 작품을 당선작으로 뽑지 않고선 그의 설계안과 유사하게 경주타워를 건립해 유족 측과 법정 공방을 벌였습니다. 문화엑스포는 경주타워 바닥 구석에 있는 원 저작권자의 표지석을 걷어내고 대형 철제판을 새로 설치해 이달 중순 현판식을 갖기로 했습니다. 경상북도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이 영화와 공연, 여행 같은 문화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문화누리카드 발급을 시작했습니다. 올해는 개인당 9만 원이 지원됩니다. 신청 대상자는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나 온라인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MBC 5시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